자, 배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저희는 여러 개의 플랫폼 중에 클라우드를 쓸 건데 <coughs> 플랫폼 종류도 여러 개 가지가 있어요. 이제 뭐 파일만 올리면 알아서 배포를 해주는 플랫폼이 있고, 아니면 이제 서버 한 대를 통째로 좀 대여해주는 플랫폼이 있고, 이런 거를 IaaS <coughs> 이걸 하거든요. 어디까지 빌려주냐에 따라 얘네가 좀 달라져요. <coughs> 자, IaaS가 제일 조금 빌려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, 얘가 이만큼 빌려주는 거. 제일 조금이 아니다. 제일 조금 PaaS구나. 자, 그러니까 IaaS가 이제 리눅스나 서버 이런 거 빌려주는 걸 말하고, <coughs> PaaS가 그러니까 이제 뭐 파일만 올리면 알아서 실행되게 만들어 놓은 그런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SaaS 뭐 이런 게 있는데, 저희는 그 중에 이제 서버 한 대를 대여하는 걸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저는 계정 만드는 것부터 할게요. 본인 계정. <coughs> 영어로 써야 되나? SBS ST로 만들겠습니다. 이미 있겠죠? 뭐로 할까? SBS ST 20220712I라고 할게요. <laughs> 너무 어렵나? <laughs> 이게 아마 있을 거예요. 심지어 되지도 않아. 비밀번호를 넣고 일단 구글 계정을 그러니까 구글뿐만 아니라 아무튼 이메일을 쓸 수 있는 어딘가 계정을 만드세요. 네이버를 만들든. <coughs> 여러분 이미 하나씩 있겠죠? 자, 뭐라 해야 되지? SBSSD <coughs> 숫자를 좀 안 까먹을 만한 게 없나? 1, 2, 3, 4, 5, 6, 7, 8? 안 될 텐데. <coughs> 되네요. 잠깐만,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해요. 잠깐만요. 이거는 잠깐 멈추고 SBSST 하이픈 서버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안 된대요. 아, 깜깜하네. SBSST 서버 라고 할게요. 그냥 이렇게 합시다. 제 걸로 전화번호를 하고 복구 이메일 선택사항 아씨. 자, 인증번호를 좀 뭐야, 문자 메시지를 전송한다는데? 안 왔어요. 좀 시간이 걸리나봐요. 이거 로그인 다 하고 다시 좀 해볼게요. 아무튼 계정 가입이 다 끝났습니다. 자, AWS 콘솔에 가서 얘도 이제 그 로그인을 해야 돼요. 근데 로그인이 없죠? 지금? 없는 상태라, 그러니까 없는 상태라 가정하고 하기 위해 가입을 하는 겁니다. 없으면, 그러니까 없는 사람을 위한 매뉴얼을 찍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뭐 이유가 있는 건 아니에요. 자, 루트 사용자 이메일 주소에다가 아까 넣은 걸 입력하세요. SBS ST 서버였나? 벌써 벌써 헷갈려요. 계정 이름, 이거는 그냥 닉네임 같은 거예요. SBS ST 서버라고 해놓을게요. <coughs> 자, 이렇게 하면 제 Gmail에 가서 잠깐 코드를 가져올게요. 어, 왜요, 왜요? 뭐 문제 있나요? 문제 있으면 말해주세요. 자, 여기 확인 코드를 이렇게 넣어서 해줄게요. <coughs> 암호는 바로 넣겠습니다. 자, 암호도 넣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<coughs> 개인 자체 프로젝트, 이 이름이 뭐지? 아, 내 이름을 넣으세요. 전화번호 82번이죠? <clears throat> 한국은 8628-2287. <clears throat> 여러분 거 넣으세요. 제 거 넣지 마세요. 한국 대한 주소. <coughs> 주소는 사실 딱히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합시다. 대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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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전.
네.
1, 2, 3, 4, 5? 뭐 대충 이런 식으로 하세요.
방금 만들어서
아, 이게 010을 써야 되나? 야, 여기다가 이제 신용카드를 넣어야 돼요. 제가 이래서 신용카드가 필요하다 한 거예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가입할 때 <clears throat> 신용카드가 있어야 돼요. 이걸 저는 옆에서 좀 작성해서 가져올게요. 내 신용카드. <clears throat> 그럼 저 어차피 미국이기 때문에 저 검사하는 데가, 그리고 그냥 대충 써도 돼요. 어차피 우리가 어디 사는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뭐 사은품 당첨된.